개인 사업자로 가지고 있었을 때 그 발생됐던 소득을 만약에 자녀에게 지급을 한다면 이거는 전액 증여세가 발생할 수 있는 이슈가 있는데요. 가족법인으로 운영을 한다라고 하면,
안녕하세요. 지킴앤하이드의 지아륜.
김정후 세무사입니다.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요즘 이자율이 조금 내려가고 있죠. 이자율이 내려가다 보니까 부동산 투자에 대한 고개가 다시 좀 일어나고 있는 것 같은데요. 부동산 투자를 할 때 이제 개인 사업자는 높은 양도소득세율을 부담을 하다 보니까 법인으로 투자를 할지 이 부분에 있어서 질문이 굉장히 이제 좀 많이 들어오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취득, 보유, 처분 단계에서 어떤 장점과 단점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취득 단계에서 가장 큰 장점은 아무래도 이제 개인보다 법인으로 투자를 했을 때 대출이 많이 나온다라는 이제 장점이 있을 수가 있는데요.
알티아이 비율이라고 해서 실제 임대 수익에 따른 이자 비용을 어느 정도 납부할 수 있는 정도에 대한 비율을 확인하고 있는데요. 개인 사업자보다는 법인으로 가졌을 경우에 이 비율에 대해서 훨씬 여유롭게 보고 있는 규정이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개인보다는 법인으로 투자하시는 게 훨씬 대출이 잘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.
음, 그러면 법인으로 저희가 대출을 받는다라고 했을 때 보통 부동산 가액의 한 몇 프로 정도까지 대출이 나올까요?
많이 받았을 경우에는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까지도 대출을 실행하시는 경우가 있으신데요.
음,
이게 무조건 된다라기보다는 이것도 대표님의 어느 정도의 개인 신용도도 영향을 미치시는 부분이 있으세요. 그래서 뭐 좀 공격적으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 전체 취득 자금을 십 퍼센트만 보유하시고 대출을 일으켜서 실행하시는 경우도 간혹 있기는 합니다.
어, 이거는 레버리지가 엄청난 거네요.
레버리지 효과는 크지만 실제적으로 이 이자 비용을 부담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셔야지만 법인의 대출이 이루어지는 거고요.
음, 음.
실제 대출이 실행되었다 하더라도 이제 임대소득보다 이자 비용이 더 큰 경우에는 결손이 발생할 수도 있고, 그런 경우에는 대출을 상환해야 하는 압박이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.
취득 단계의 단점, 이게 사실은 가장 큰 허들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 아무래도 부동산으로 투자를 했을 때 개인으로 샀을 때보다 이제 좀 취득세가 중과된다는 가장 큰 단점이 있죠.
음. 비주거용 상업용 건물을 취득했을 경우에는 개인이나 법인이나 동일하게 취득세율 사 점 육 퍼센트가 적용이 되는데요. 만약에 주택을 취득했을 경우에는 개인 같은 경우에는 처음 주택을 취득했을 경우에는 사 퍼센트, 이 주택자가 되었을 경우에는 팔 퍼센트, 네네.
네. 네. 사 퍼센트, 팔 퍼센트, 십이 퍼센트.
법인 같은 경우에는 단일세율 십이 점 사 퍼센트가 적용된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말이 십이 퍼센트지 구입하는 금액의 십이 퍼센트가 처음부터 세금으로 빠져버린다라고 생각하면 투자 수익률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이게 엄청나게 큰 로스잖아요.
법인으로 주택을 취득하는 거에 대한 제재성 규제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주택시장 안정화 정책에 따라서 법인으로 주택 취득을 해서 부동산 시장 가격을 너무 높이지 말라라는 하나의 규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음, 음.
보유 단계에서 발생되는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한번 좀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. 첫 번째 보유 단계에서 장점은 아무래도 개인과 법인의 명의가 분산시킬 수 있다는 효과를 또 빼놓을 수 없겠어요.
음,
예를 들어서 사업소득이든지 근로소득이든지 이런 종합소득세가 많은 상태에 있어서 거기에 임대소득까지 합해졌을 때는 정말 높은 세율을 적용받을 수 있기 때문에 부동산 투자를 법인으로 하면서 임대소득을 법인 수익으로 전환시켜 놓으면 이제 합산되지 않기 때문에 분산 효과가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음,
그 다음에 이제 세법에서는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적용을 해준다든지 이런 내용이 있잖아요.
음,
그런 경우에 뭐 예를 들어서 주택 하나만 내 명의로 가지고 있고 나머지 주택들은 법인으로 이제 보유를 하면은 제가 가지고 있는 주택에 대해서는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적용을 받을 수 있으니까 그 부분도 어떻게 보면 좀 분산 효과라도 볼 수 있겠네요.
음. 개인 같은 경우에는 주택에 대한 중과 규정이 많이 완화가 되었거든요. 만약에 내가 주택 두 개를 갖고 있을 경우에 하나를 법인으로 넘기고 하나의 주택만 보유하게 된 상태에서 이 주택을 팔았을 경우에는 전액 비과세 효과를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죠.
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장점은 가족법인 굉장히 많이들 절세로 이용하시잖아요.
음.
자, 가족법인으로 부동산 투자를 했을 때에도 또 다양한 이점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.
가족법인으로 운영을 한다라고 하면 부동산 임대소득에서 발생됐던 소득을 배당을 통해서 가족들에게 분산시킬 수 있습니다. 개인사업자로 가지고 있었을 때 그 발생됐던 소득을 만약에 자녀에게 지급을 한다면 이거는 전액 증여세가 발생할 수 있는 이슈가 있는데요. 주주로 등록되어 있기 때문에 자녀에게 주더라도 이거는 배당소득세로 과세가 되기 때문에 증여세에서 어느 정도 자유로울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보셔야 합니다.
그 다음에 또 한 가지 혜택이라고 볼 수 있는 게 상속세 신고를 할 때 십 년간 증여한 내역에 있어서는 합산해서 신고를 하게끔 돼 있잖아요.
음.
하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 십 년간 배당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그거는 증여를 받은 게 아니라 배당을 받아간 거기 때문에 사전 증여 재산에 합산되지 않는다라는 장점도 이제 추가적으로 있을 수 있겠어요.
음. 그리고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요. 상속세 신고 당시에 개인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부동산 전체가액이 상속재산가액으로 들어가게 됩니다. 하지만 법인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가액이 아닌 법인의 주식가치로 상속재산가액이 들어가기 때문에 상속세 과세 표준에도 더 낮게 나올 수 있는 장점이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 보유 단계의 단점은 또 종부세가 중과세 된다라는 단점이 있는데요.
개인 같은 경우에 주택을 보유하고 있을 경우에 일 세대 일 주택일 경우에는 십일억까지 기본공제로 다 차감을 해줍니다. 하지만 법인 같은 경우에는 이 기본공제 금액 자체가 아예 없기 때문에 종부세를 무조건 납부를 하셔야 하는 부분이고요. 또 하나 개인 같은 경우에는 누진세율 구조를 적용받기 때문에 과세표준 금액이 낮았을 경우에는 종부세에 대한 부담이 되게 낮은데 반해 법인 같은 경우에는 이 점 칠 퍼센트 또는 오 퍼센트의 단일 세율이 무조건 적용이 됩니다.
음.
그래서 법인 같은 경우에는 종부세를 개인보다 더 많이 납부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.
음.
마지막 처분에 있어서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가장 명확하게 차이가 나죠.
개인 같은 경우에는 양도소득세율이 종합소득세율이랑 동일합니다.
음,
그래서 만약에 십억 원 이상을 초과했다라고 하면 오십 퍼센트 이상의 세율이 적용된다라고 보셔야 할 것 같고요.
음, 그렇죠. 네.
하지만 법인 같은 경우에는 이억 원까지는 구 퍼센트, 이백억까지는 십구 퍼센트가 적용이 되죠.
음,
그렇기 때문에 처분을 했을 경우에는 개인보다 법인이 세제적인 부분에서는 엄청나게 큰 메리트가 있다라고 보셔야 합니다.
그렇죠. 결국에는 부동산 투자를 법인으로 할지에 대한 고민이 여기에서 가장 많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.
음.
법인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백억 아래에는 뭐 최대 많아봤자 십구 퍼센트 정도만 생각을 하면 되니까 세율 차이가 뭐 절반에도 채 미치지 못해서 법인으로 투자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있으신 것 같고요.
음.
특히나 부동산 투자를 함에 있어서 지방에 부동산 투자를 할 때는 보통 임대소득을 목적으로 하고 서울은 그것보다는 약간 시세 차익을 목적으로 부동산 투자를 하잖아요.
음.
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시세 차익이 높으면 결국 높은 양도세를 부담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비중으로 봤을 때 지방보다는 서울이 법인으로 투자하시는 비율이 많은 게 다 이 여기에서 발생되는 이제 차이겠습니다. 두 번째는 가족에게 뭐 양도하는 경우도 있잖아요. 물론 증여를 할 수 있지만 가족에게 실제 돈을 받고 양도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, 양도를 하는 경우에 있어서도 부동산 투자를 개인으로 했을 때랑 법인으로 했을 때랑 좀 차이가 있죠.
개인일 경우에는 결국은 부동산을 넘기는 거기 때문에 양도소득세를 부담하셔야 하고 양도소득세율은 구 퍼센트에서 사십오 퍼센트가 적용이 됩니다.
사십오 퍼센트. 음.
하지만 법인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을 양도하는 게 아니라 법인 주식을 양도하는 거기 때문에 비상장 주식 같은 경우 이십 퍼센트의 단일 세율이 적용되기 때문에 양도소득세율이 더 낮아지는 효과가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음, 그렇죠. 음, 음. 그 다음에 처분 단계에서 발생되는 장점 또 한 가지는 과세 소득을 분산시킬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. 양도소득세는 과거부터 양도했을 때까지 발생한 양도차익을 일 년에 무조건 다 세금을 한꺼번에 내야 되는 구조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최고 사십오 퍼센트의 세율까지 적용을 받을 수 있는 데에 반해 법인세는 구 퍼센트에서 십구 퍼센트의 낮은 세율로 일단은 세금을 조금 내고 그 다음에 법인에 있는 자금을 좀 장기간에 걸쳐서 급여나 배당 등으로 가지고 올 수 있기 때문에 좀 그거를 분산시켜서 세금을 조금 절약할 수 있다라는 또 장점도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. 부동산 처분에 있어서 단점은 결국 법인은 법인 돈이지 대표자 개인 돈이 아니잖아요. 그래서 현금화할 때에 사 대 보험이나 종합소득세를 한 번 더 부담해야 된다는 조금 이슈가 있죠.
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꼭 법인 수익을 현금화를 해야 하는 게 맞냐라는 생각이 오히려 들고 있습니다. 법인에서 발생됐던 이 수익 자체를 다시 재투자를 통해서 또 다른 부동산을 취득하고 시세 차익을 또 한 번 더 얻게 된다라고 하면 계속해서 법인 가치는 증가할 수 있는 부분인데, 굳이 내가 개인 돈으로 가지고 와서 이거를 현금화해야 할 필요성은 없지 않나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
음, 그렇죠. 또 이게 나중에 상속세 있을 때도 주식으로 저희가 이전을 하면 상속세에 있어서도 조금 절세되는 효과가 있다 보니까 나는 법인 돈을 무조건 빼와야겠다, 그래서 이 단점은 너무 치명적이다, 이렇게까지 생각하실 필요까지는 없으신 것 같습니다.
음...
부동산 투자를 개인으로 할지 법인으로 할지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. 이와 관련된 투자 의사결정을 하실 때에는 전문가분들과 한번 상담을 해보시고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이거에 대한 상담을 받으실 때 부동산을 취득하시고 나서 상담을 받지 마시고 취득하는 단계에서부터 개인으로 가실지 법인으로 가실지에 대한 의사결정을 하시는 게 중요하시거든요.
음, 음,
개인으로 가신 이후에 법인으로 다시 전환을 하시려고 하면 명의 변경에 따른 거래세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.
그렇죠. 네.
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미리미리 검토를 받으시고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지킴앤하이드의 지아륜, 감사합니다.
김정후 세무사였습니다.